저는 사실 방구석 셀러였어요. 5년, 자그마치 5년이란, 만 5년이라는 시간 동안 다른 비즈니스 없이 구매대행만 하고 살았었어요.
안녕하세요. 캡틴나나입니다. 와, 오늘은 진짜 저의 누추한 채널에 굉장히 귀한 분이 오셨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기존에 유튜브를 하셨던 분이랑 콜라보하는 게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오늘은 투트랙님이 제 채널에 와주셨어요. 와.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곳에 누추한 사람이 오게 되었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오셨고, 그래도 혹시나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아니에요.
<laughs> 아, 아니에요. 네. 아마 다 모를 거예요.
그럴 리가 없고요. 그래도 인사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캡틴나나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조그맣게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 투트랙이라는 채널로요. 그리고 이것저것 조그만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사업가이자 유튜버, 그리고 커뮤니티 운영자, 투트랙 이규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 그냥 투트랙님 모셔놓고서는 저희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이 제 채널을 많이 보시다 보니까 그 초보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좀 여러 가지 그냥 투트랙님이 경험한 이야기들 자체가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이야기를 살짝만 나눠볼게요. 우선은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잖아요. 계속. 그죠?
계속 늘어나고 있죠.
계속 늘어나잖아요. 지금 투트랙님이 보는 현재 이 구매대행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제가 처음 구매 대행을 알았을 때가 2010년도였어요. 그리고 부업으로 이게 조금씩 하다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2011년도고요.
네.
네, 거의 이제 횟수로는 12년 됐고 그렇게 됐죠. 예, 오래됐죠. 근데 제가 구매 대행을 시작할 때도 사람들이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저한테? 야, 레드오션이야.
아, 그때요?
왜?
10년도에?
예.
와우.
장난 아니죠.
네.
근데 그만큼 그때는 레드오션이 맞긴 했어요. 왜냐면 구매 대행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구매 대행을 이용하는 사람이 정말 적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레드오션이란 말이 맞았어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시장이 점점점 커지고 구매 대행을 알게 되고 그리고 직구도 알게 되고, 저 시작할 때는 그 직구라는 말조차도 없었어요. 대한민국의 블랙 프라이데이라는 말도 잘 몰랐어요. 블랙 먼데이인가? 이거 뭐 주식 용어인가? 할 정도로.
아, 진짜요?
네, 그때 처음 시작했었어요.
와.
저는 처음에 시작한 게 이제 이베이에서 구매 대행을 하는 거.
그 미국 이베이.
네, 이베이. 네, G마켓 옥션 말고 이베이에서 하는 거. 그렇게 또 시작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그때 당시 무슨 생각했냐면, 내가 좀 늦게 진입은 했지만 <laughs> 딱 3년만 딱 한 번 더 해보자, 이 생각으로 들어왔는데, 지금도 들어온 사람들이 레드오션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쵸. 지금 12년이 지났는데도.
네. 그리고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재재작년에도 그랬고, 그런데 매년 매월 잘 되는 사람은 계속 나와요.
음, 음, 그쵸.
네. 이거는 이제 단적인 예고, 제가 좀 수치적으로 설명하자면 개인 통관 부호 기준으로요, 약 1,800만 명이 지금 개인 통관 부호가 있대요. 저때 2015년도는요 25만인가 30만밖에 없었대요.
1,800만.
2015년도에. 그러니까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아, 와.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드릴게요.
네.
이거는 확정적인 건 아닌데요. 그 세관에서도 국세청, 아니 관세청에서도 구매 대행으로 가지고 온 자가 사용 목적의 상품을 원래는 거래할 수가 없잖아요. 자가 사용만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민원을 넣은 거예요. 내가 이거를 잘못 주문해갖고 반품을 하고 싶어도 반품 비용이 너무 많아서 그냥 당근 거래하고 싶은데 이게 왜 안 되냐.
음, 음,
그리고 구매대행 셀러들도 마찬가지로 중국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데 중국은 반품 보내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거를 국내에서 처분할 수가 없다.
네.
그래서 이거를 거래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해갖고 관세청에서도 이제 구매대행 상품 중에 자가 사용 목적으로 가지고 온 제한적인 상황 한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해드리겠대요.
언제부터요?
검토 중이래요, 지금.
지금?
네.
오, 그건 되게 좋은, 예.
좋은 소식이에요. 그 뜻은 뭐냐면 국가도 이제는 구매 대행을 합법적인 비즈니스로 인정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부작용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저는 구매 대행 시장은 더 밝다고 생각해요.
오, 그렇네요.
약간 이런 것 같아요. 미국이 한때 핫하면 이제 미국이 좀 지고 있으면 중국, 중국이 지고 있으면 또 일본, 지금 또 일본이 많이 뜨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일본이 또 지면은 또 유럽, 유럽이 지면 또 중국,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오, 돌고 돈다.
그래서 구매대행 비즈니스는 앞으로도 되게 밝고요. 뭐 제 내피셜일 수도 있어요. 그치만 많은 분들이 하기 쉬운 비즈니스는 아직도 맞는 것 같아요.
오, 네.
사실 위탁보단 쉽잖아요. 아, 진짜 위탁. 뭐 공장을 뚫고 가고 아까 뭐 세택이나 이런 데 가갖고 막 설득해갖고 물건 받고 이런 것보다 훨씬 쉽잖아요.
아, 그쵸. 훨씬 쉽죠. 예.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구매 대행은 진짜 책상 위에서만 할 수 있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진입하기에는 너무 좋은 시장인 것 같아요.
네. 완전 공감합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저는 솔직히 중국밖에 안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중국에 되게 다양한 나라도 지금 많이 하시잖아요. 지금 일본도 엄청 활발하게 하시고 다 그 외에 뭐 미국, 유럽, 예.
네. 음. 네.
간단하게 장단점이 비교가 될까요?
그럼요.
어때요?
명확하죠. 일단은 저는 중국 쪽은 굉장히 아직도 좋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가 처음에 잘 몰랐을 때 이게 브랜드인지 아닌지 모르고 올랐다가 문제가 생긴 적이 있었지만은, 사실 우리가 조금만 공부하면은 브랜드가 아닌 상품을 가지고 우리가 구매 대행을 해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요. 왜냐면은 중국은 전 세계에 공장이 밀집되어 있고 굴뚝이 많은 나라잖아요.
그쵸. 그쵸.
제조업의 첫 번째 상품이 거의 중국에서 나와요.
네.
그래서 이름 없는 노브랜드 상품도 아이디어 상품도 핫한 상품도 다 중국에서 나오기 때문에 아직도 중국은 핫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근데 이거랑 좀 별개로 일본을 해서 돈을 벌려면 사실 일본에서만 판매하는 고유한 성격이 묻어있는 상품을 파는 게 되게 좋거든요.
폐쇄적으로 알고 있어요.
많이 폐쇄적이에요. 한국 카드 결제도 안 되고 아마존 외에 다른 쪽은 결제가 안 되고.
네. 아, 어,
그런데 이제 조금만 공부하면은 브랜드가 되게 많아요.
네.
일본 고유 브랜드들이.
아,
한국에서 수요는 많지 않지만 공급은 거의 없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공략을 하게 되면은 아마 여러분들은 진짜 제2의 파이프라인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오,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예전에 미국도 우리나라 카드가 다 됐어요.
네.
예, 제가 한창 시작했을 때 저는 어린이 브랜드를 했거든요. 그때는 어린이가 상관이 없었을 때였어요.
<gasps> 진짜?
예, 2014년도, 15년도 기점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짐보리, 카터스, 오시코시, 디즈니, 뭐 어린이들 거 막 폴로 랄프로렌 막 어마어마하게 팔았어요.
아, 대박. 많이 파셨겠네요.
엄청 팔았죠.
<laughs>
근데 지금 딱 막혔잖아요.
네.
근데 이제 미국도 트렌드가 조금 바뀌었어요. 마찬가지로 한국 카드가 결제가 안 되는 것도 많고 한국에서 접속조차 안 되는 데가 되게 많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저는 미국을 어떤 식으로 접근하냐면, 아울렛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 중에서 기간적으로 또 세일하는 또 상품이 있어요. 근데 그 상품을 딱 보잖아요.
음,
그럼 아마존에서 40불에 판매하고 있으면, 프라임 배송으로 아마존에서 40불에 판매하고 있으면 그 상품 막 15불에 팔고 있어요.
네.
아울렛에서.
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상품 올려놓고 판매를 하게 되면은 내가 한 이거를 한 30% 40% 마진을 해도 아마존에 판매하는 것보다 더 싸요. 아마존 40불, 여기 15불이니까.
네.
네, 그런 식으로 요즘 저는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아시겠지만은 그 코스트코 아시죠?
네.
코스트코의 시가총액 중에 70%를 차지하고 있는 게 뭐냐면 커클랜드라는 브랜드예요.
예, 예, 예.
결국에는 코스트코는 커클랜드를 빼고 이야기할 수 없는데, 미국에는 다양한 커클랜드가 되게 많고 한국인들한테 유명한 것도 많고 더 싸요.
그쵸.
그리고 기간 세일로 하는 것도 많고, 그래서 저는 또 그런 상품들도 하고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중국만 했던 방식으로 미국과 일본을 접근하기보다는 새롭게 공부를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느 것이 좋고 어느 것이 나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다 가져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특히 최근에 그 중국 물류 대란 때문에 중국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 되게 힘들어하셨을 것 같은데, 알고 있었으면은 사실, 예, 이렇게 파이프라인을 다른 나라로 좀 더 갖고 갔으면은 덜 <laughs> 힘들었을 수도 있겠네요.
아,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음.
예.
이제 구매 대행을 시작하신 분들은 다른 구매 대행을 차라리 하시면서 조금 더 실력을 늘리고, 좀 대담성?
음,
예. 그런 것도 좀 늘리시면서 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와, 엄청 설득력 있어. 저도 지금 당장 가서 일본, 미국 지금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제가 뭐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일본을 하나 예를 드릴게요. 2019년도 8월을 기점으로 불매운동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일본 관련된 상품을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심지어 막 돌아다니는 일본 차에다가 막 크락션 누르고 막 상향등 키면서도 매국노라고 막 이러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알아요.
근데 2020년 초에 코로나로 인해서 다 희석이 됐어요.
중국으로 좀 넘어갔죠.
그리고 또 희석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그때 일본 셀러들이 다 나가 자빠졌어요.
예.
나 자빠졌어요. 없어요, 셀러가.
그러네.
근데 지금 스물스물스물스물 다시 일본 상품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셀러가 없어요. 기회예요, 기회.
지금이네.
예. 제가 정말 괜찮아요.
당장 해야겠다.
예, 정말 괜찮아요.
<laughs> 선생님?
참고로 중국은 객단가가 얼마 정도예요? 한 번 주문 들어온 평균 객단가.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1,000건이 나간다 하면은 그 건에 한 건당 평균 금액. 보통 5만 원에서 5만 원, 예, 5만 원, 5만 원 거의 일반적으로 5만 원 정도 하잖아요.
보통 5만 원에서 15만 사이죠. 10만 원 사이. 예.
평균으로 내보면.
예, 예.
자, 일본은요, 객단가가 20만 원이 넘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일본은요, 반품도 잘 돼요. 그러니까 하루에 상품 5개, 6개만 팔아도 100만 원이 넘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듣기로 잘 안 해봤어요. 제가 일본은.
네.
근데 어렵다고 들었어요.
쉬워요.
아, 그래요?
네, 쉬워요.
어렵죠. 중국 좀 할 줄 알면 일본도 금방 적응할 수 있다.
아이, 쌉 가능.
아, 싹 가는.
<laughs> 쌉 가능.
오케이, 오케이.
예. 예, 근데 물론 이제 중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일본도 공부를 많이 하시면 더 유리하겠죠.
네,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막 초보분들이 이거 되게 그러니까 뭘 해야 되는지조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럼 혹시 초보자들이 이제 막 온라인 판매를 시작을 해서 구매 대행을 할 거야, 예를 들어. 뭐 어느 나라든.
음, 음.
그럼 테크 트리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 게 딱 좋을지 그게 있을까요?
일단 저를 좀 이해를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2011년도부터 구매 대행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약 5년 동안 구매 대행만 했어요.
5년이요.
예, 왜냐면은 저한테 다른 게 있다고 얘기해 준 사람이 없었어요.
네.
예, 저는 구매 대행도 누구한테 교육받은 게 아니에요. 그냥 부딪히면서 한 거예요. 예, 저의 인생 첫 직구는 고객의 직구였어요. 고객의 상품이었어요. 그 정도로 정말 무지했었고, 네, 배대지 검색해도 나오지도 않았던 때였어요.
찐이네, 찐.
그때는. 배대지 검색하면 지금 무수히 나오잖아요. 그때는 배대지 치면 안 나와요. 그래서 구글에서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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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지 겨우 검색할 수 있었어요.
아,
그때 당시는.
와,
근데 지금은 상황이 너무 좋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테크트리는 저는 개인적으로 뭐 구매 대행을 먼저 시작해도 좋고 위탁을 먼저 시작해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할 거면 그래도 조금 꾸준하게 했으면 좋겠고, 조금 요즘에 생각이 바뀐 게 위탁도 나쁘지 않겠다 라는 생각이 됐어요.
네. 맞아요.
위탁으로 이게 해외 구매 대행이 아니기 때문에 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내가 사서 보내면 되는 거잖아요. 혹은 사서 산 곳에서 보내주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상품을 하나 올려보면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 100분 중에 한 2분만 실행하겠죠.
아, 실행이 제일 중요하죠.
<laughs> 아예 실행이 제일 중요해요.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초보자들 이것은 진짜 절대 하지 말아라 하는 거 있나요?
뇌피셜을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네.
오, 좋아, 좋아.
예, 왜 그러냐면 내가 구매대행 룰은 대충 알겠는데 그냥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될까?
그쵸.
내가 이렇게 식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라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구매대행 그 배대지에서 개인 통관부호 없이 그냥 내 통관부호로 넣고 내가 받아서 국내에서 포장하고 보내주면은 한 번 더 검수할 수 있고 좋잖아. 이런 그냥 막연히 드는 생각들, 지금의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막연한 생각들, 이런 생각은 하시면 안 돼요.
네. <laughs> 네.
이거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있죠.
요즘 건강기능식품이 미국 쪽 대세라는데 그냥 건강기능식품 한번 올려보면 안 될까? 요것도 조금 위험해요. 왜냐면은 이제 키워드 선정할 때 되게 위험하잖아요.
위험하죠.
예를 들어서
건기식은.
장 건강, 눈의 건강, 이런 식으로 뭔가 뭐가 좋아진다, 효능, 효과를 쓰게 되면 철컹철컹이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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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런 게 다 뇌피셜이잖아요. 그래서 뭘 하나 할 때 공부를 좀 깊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쵸. 아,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런 것 때문에 한번 갔다 오고 나면은 안 하고 싶어요.
맞아. 포기를 해버리죠.
네. 그래서 초보분들이 제일 먼저 했으면 좋은 게 뭐냐면 중국이든 일본이든 한번 일단은 물건을 올려봤으면 좋겠어요. 물건을 올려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실행.
실행, 실행.
실행을 먼저 해봐라.
예.
대신 할 때 공부를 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막 하지 말아라.
네, 네, 뇌피셜 조심해라.
아, 그쵸. 근데 이제 투트랙님 같은 경우 이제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하시는 사업이 진짜 다양하시잖아요. 책도 쓰시고 강연에 유튜브에 프로그램도 운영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이 저는 온라인을 하면 좋은 게 판매뿐만 아니라 이 온라인을 이용해서 이 세상에서 이 세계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다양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쑥스럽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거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구매 대행으로 처음 시작을 여러분들이 하시거나 위탁으로 하시거나 그럴지 모르겠지만 내 꿈의 끝은 구매 대행이거나 내 꿈의 끝은 위탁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오, 너무 좋은 소리다.
네. 왜냐면요, 위탁을 하다 보면은 솔직히 이제 위탁의 단점이 생기잖아요.
공감.
위탁의 단점을 알게 되면 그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비즈니스는 없을까? 한번 찾아봐요. 그러면은 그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게, 그래, 내 브랜드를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내가 직접 중국에서 수입을 해서 내 브랜드로 해서 한번 팔아보고, 팔아보다가 아, 이렇게 팔다 보니까 스마트 스토어, 쿠팡 얘네들 정책이 너무 까다로워.
네.
맨날 제한만 하고 우리한테 좋은 조건은 거의 안 줘. 아, 내가 네이버하고 쿠팡 의존율을 좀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음.
하면서 이제 독립몰도 만들게 되고, 그리고 네이버 광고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내 SNS 채널도 한번 만들어 보고 하면서, 자, 그러면은 이제 독립몰이 생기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아, 온라인에만 팔지 말고 오프라인도 한번 공략해 볼까 하면서 이제 오프라인 상점들도 공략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 SNS 계정도 커지고 블로그도 커지고 유튜브 계정도 커졌어.
어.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내가 다른 사람의 광고도 대신 해줄 수 있네 라고 하면서 대행사를 만들 수 있고, 유튜브를 통해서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돈 번 게 너무 궁금하대 하면서 강연도 할 수 있고, 내가 유명해지면서 책도 쓸 수 있고, 그러면서 유명해지니까 다른 제휴업체에서 와갖고 아, 우리 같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음. 그쵸.
저거 한번 해볼까요? 하면서 중국의 배대지도 만들게 되고 프로그램도 만들게 되고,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셀러들을 위한 또 무언가를 하게 되고 컨설팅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네.
확장을 그 부족한 거에서.
네. 이거의 가장 기본은요, 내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의 단점을 늘 극복하려는 자세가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천천히 가야지 무턱대고 누가 이거 했으니까 따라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중심 잡고 흔들리지 않으면서 꾸준히 일을 하면서 이 일에 대한 내공을 쌓고, 그 다음에 점점점 하나씩 가지치기로 확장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멈춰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오.
그러면 계속 달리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멈추지 않는 유기체의 하나의 법인을 만들게 됩니다. 네.
와, 저 엄청 인사이트 얻었어요, 지금.
네.
최고예요. <laughs> 딱 이거죠.
분명히 본인도 알아요. 이 단점이 뭔지.
그러네요.
근데 예를 들어서 하다가 단점이 알아서 포기하면은 그냥 거기서는 경력 단절이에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쵸.
<laughs> 근데 그거를 극복을 하고, 아, 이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laughs> 맞아요.
우린 사업가잖아요.
그쵸.
셀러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사업가예요. 이게 사업가 마인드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면 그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고, 이거를 극복해서 하고 있는 모든 예가 다 있는 거죠. 제가 말씀드린 게 지금까지 세상에 없던 비즈니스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쵸.
예, 그런 식으로 확장해 나가는 것 같아요.
와.
네.
오, 네. 이 경험에서 나오는 이 말들이 이게 제가 해드릴 수 없는 말들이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네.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경험이 많으신 투트랙님도 힘든 일이 진짜 많으셨겠지만 그 중에서 진짜 기억에 남는 이 진짜 힘들었던 거 하나랑 극복기 살짝만.
네. 네. 일단 저는 그렇게 예전에는 겸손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직장 생활을 하다가 처음에 이제 사업을 했는데 처음에 잘 됐어요. 운이 좋게. 진짜 운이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면은 좀 자만을 하게 돼요.
음.
내가 한 달에 이 정도 벌고 뭐 이러면서 막 그때 막 돈도 막 팡팡 쓰게 되고 막 수입차도 막 여러 대 사고 막 그렇게 돼요.
오.
그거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때 뒤통수를 되게 세게 한 대 맞았어요.
내 사업이 침몰하고 있다라는 걸 몰랐던 거예요.
어떤?
내 비즈니스가 그때 구매 대행이 블랙시트가 터져도 대응 하나도 못했고, 예, 저는 이제 미국을 하다 보니까 달러가 하루 200원이 올랐어요. 하루 200원이요.
아, 와.
예, 5년 동안 바보같이 구매 대행만 하고 있었던 제가 너무 바보 같더라고요. 그때 제가 제대로 깨닫고, 아, 이렇게 살면 안 돼. 나는 늘 겸손해야 돼.
음,
그리고 늘 배워야 돼.
음,
왜냐면 밑을 내려다보지 마. 위를 쳐다봐. 밑에는 굉장히 나보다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못 버는 사람도 있지만, 위는 어마어마해 더.
오,
그러니까 늘 겸손하고, 그래야지 돈도 들어와. 내가 항상 떵떵거리고 이런 식으로 살게 되면 돈이 나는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나한테 돈이 안 와. 늘 겸손하고 돈을 벌어도 좋은 데 쓰고 허투루 쓰지 말아야 돼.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네, 저는 그게 가장 큰 위기였던 것 같아요.
음,
제 마인드가 완전 썩었을 때, 그때 그 경험을 하고부터는 이제 모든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그리고 경쟁보다는 조화를 추구하고 평화를 추구하고, 남을 헐뜯기보다는 남한테 배울 수 있는 게 있으면 배우고 화합할 수 있으면 화합하고, 그런 마인드가 됐어요.
오, 음, 음,
그리고 나서 돌아보니까 그때부터 더 사업이 잘 됐던 것 같아요.
오,
늘 겸손하게 내가 부족하다라는 걸 알게 되고, 예, 그게 저한테 가장 큰 위기였었고, 두 번째는 늘 그렇지만은 조직을 운영하다 보면은 사람의 배신이 가장 힘들어요.
네, 오,
제가 잘못 선택해서 선택을 해서 돈이 손해가 나고 이런 거는 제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요.
맞아.
내 선택이었으니까.
맞아.
근데 내가 믿었고 내가 정말 아꼈고 이런 사람들에게 뒤통수를 맞으면은 그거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저는.
그쵸. 마음의 상처는 아무는 게 아니에요.
네.
흐려지는 거지.
네, 제가 그래서 종교 활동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네, 그걸로 좀 많이 극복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힘드셔가지고. 오,
예, 사람에 대한 그게, 저도 그냥 평범한 사람이잖아요. 뭐 사업가라고 해서 뭐 이 사람은 강하고 흔들리지 않고 외압에도 끄떡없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똑같잖아요.
네.
그게 저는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공감해요.
그 두 가지를 어쨌든 극복했으니까 여기 왔겠죠?
와, 근데 그 잘 드시는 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되게 다 교과서 같은 얘기인 것 같지만 그게 맞기 때문인 것 같거든요.
음.
그 박지성 선수의 명언 혹시 아세요?
얘기해 주세요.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똑같이 거의 같은 얘기. 뭐냐면요. 만족하는 순간 모든 것이 멈춘다예요.
음,
딱 그 얘기, 딱 맨 처음 하신 얘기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다시 겸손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돌아보면 너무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사람하고 또 비교하면 또 비참해질 뿐이니까 그냥 나는 내 길 간다. 나 지금 충분히 열심히 살고 있고 하니까 그걸로 위로받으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위안 삼고.
비교를 하라는 게 아니라 배우라는 거죠.
예. 네. 오늘 뭐 심리학이나 뭐 이런 거 사람 뭐 마음 치료해주는 뭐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 되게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지금 좋은 말씀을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네. 결국에는 사업은 기술도 있지만은 마인드가 거의 80 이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 완전 공감해요.
네. 기술은 어디서든 배울 수 있어요.
맞아요.
누구나 쓸 수 있고요. 근데 이 사람의 마음은 경험에서 한번 다쳐본 사람만이 이제 저는 이제 간증하듯이 <laughs> 이야기하지만,
맞아요. 누가 그리고 내 마음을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외로워요.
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옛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되게 오래 사업하셨잖아요.
네. 오랜가요? 아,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아직 현직에 있어서.
10년 전에 투트랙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있어요.
네, 한번 해주세요.
저는 사실 방구석 셀러였어요. 네, 그 뜻은 뭐냐면 남들하고 교류하지 않고 힘든 게 닥쳐도 가족들한테 얘기하지도 않고 혼자 극복하는 그런 스타일의 셀러였었기 때문에 5년, 자그마치 5년이란, 만 5년이라는 시간 동안 다른 비즈니스 없이 구매대행만 하고 살았었어요. 근데 우연한 기회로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저보다 훨씬 더 능력이 뛰어나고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고여서 썩었구나. 나 계속 배우고 그랬어야 되는데 투트랙가 <laughs> 그때로 돌아간다면 많은 사람들을 만났으면 좋겠어. 너보다 잘하는 사람이든 못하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지금 그게 조금 후회가 돼요. 네.
오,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되게 와닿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온라인 판매라는 게 집에서 내가 1인 셀러가 혼자 하는 거지만 결국엔 사업이기 때문에 이게 교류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혼자만 알고 있는 정보 알려주기 싫지 않아요. 근데 그거를 입 밖으로 나오면서 나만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 알고 있는 정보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런 걸 얘기하면서 서로의 경계를 좀 허물면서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서로 잘 될 수 있고, 근데 그 옹졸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어요. 아, 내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 뺏기면 어떻게 하지? 아, 물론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뺏기지 않아도 누군가한테 뺏겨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더 소통하려고 노력하면은 분명히 과거의 투트랙도 지금보다 더 성장하지 않았을까 싶어서 저는 한 4년 전부터는 굉장히 활발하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예전에 나누는 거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 살다 보니 이게 나누는 게 결코 손해가 아니더라. 이거는 진짜 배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정말로. 그 마음이든 물질적이든 뭐든 간에. 드디어 벌써 마지막 질문이에요.
네.
이제 그동안 너무 많은 경험 지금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이제 또 초보자분들이 계속 보고 계셨잖아요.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응원의 한마디를 하는 것도 좋지만 응원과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사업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을 조금 말씀드릴게요. 이 시장에 들어오신 여러분들 무조건 끝을 보세요. 예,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무슨 사법고시를 본다고 쳤을 때 사법고시는 실력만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운도 따라야 돼요. 근데 이 온라인 비즈니스는요, 땀의 노력을 절대 배신하지 않아요.
공감.
아직은요. 아직은요. 나중에 더 경쟁이 치열해지고 그러면은 그런 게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직은 운보다는 자기 실력의 여하에 따라서 노력 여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두 번째는 책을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한 달에 책을 몇 권이나 읽으세요? 많이 읽으세요? 요즘 많이 바쁘시죠?
아니요. 그래서 저도 아침에 읽으려고 되게 노력해요.
아, 그래요?
한 장이라도.
네, 그 정말 좋은 자세인데요.
예.
저는 저보다 잘하는 셀러는 저를 잘 안 만나줘요. 사실 맞잖아요.
그쵸.
네, 누가 뭐 나 좀 만나주세요라면 만나주겠어요.
그쵸.
예를 들어서 뭐 좀 비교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은 저는 에코마케팅의 대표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분한테 제가 저 좀 만나주세요 하면 만날까요? 안 만나줘요. 네, 근데 책 속에서는 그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그쵸. 네.
예, 제가 김승호 회장님을 되게 좋아해요. 그 돈의 속성이라고 썼던 그분을 되게 좋아해요.
네네네.
근데 그분을 생각을 읽으려면은 그 책을 저는 5번 정도 읽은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썼던 책들이 2권 더 있어요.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자기계발서 질릴 수도 있어요. 자기계발서만 읽으라는 게 아니라 소설도 읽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양식도 채우고 앞으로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을 좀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결국에는 사람의 마음을 읽는 게 사업이니까요. 네, 그거 딱 두 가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트랙님 말씀도 <laughs> 잘하시고 이런 혜안 같은 게 있으신가 봐요.
아니요. 이거 너무 이렇게 저를 이렇게 해주셨는데 저는 그냥 진짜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런 경험들 때문에. 아니.
그냥 저는 이제 캡틴 나나님이 저를 만나줘서 얼마나 막 설레고 막, 예.
아닙니다. <laughs> 네, 아니, 되게 지금 인터뷰 왔다가 제가 되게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출연만 해주셔도 너무 감사한데 진짜 많이 배웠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중에 캡틴 나나님 채널이 엄청 성장하게 되면은 캡틴 나나님도 좀 이렇게 잘하는 젊은 셀러들 많이 좀 키워주세요.
그럼요.
네.
저는 선한 영향력을 무조건 믿거든요. 제가 서과장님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가 이제 그거예요.
아, 서과장님 사람 너무 좋죠.
혼자 하려고 하지 않고 계속 나누잖아요.
예.
결국에 저도 서과장님 제자였거든요. 그러다가 이렇게 같이 성장을 덕에 하게 됐으니까 저도 저희를 배우신 분들이 똑같이 잘 돼가지고 또 그걸 나누고 또 잘 돼서 또 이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서과장님 너무 좋아하고, 예, 유튜버의 유튜버예요. 네, 그 정도로 제가 서과장님 좋아해요.
야, 이거 영상을 꼭 서과장님 보셔야 되는데.
예. 아, 서과장 보고 있나?
<laughs> 네.
<laughs> 얘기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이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도 너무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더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한정적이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또 좋은 기회 있으면은 또 이렇게 또 라이브 같은 거 하시면은 제가 한번 또 출연하고 그러고 싶어요.
네. 좋은 기회. 좋습니다.
네. 아, 저는 진짜, 아, 당연하죠.
저도 초대해주세요. 네.
예. 사무실도 습격하러 갈 수도 있어요.
아우, 좋아요, 좋아요.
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